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IT부 권경원 기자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끄럽지만 12년차 애플 제품을 사용 중인 디지털 미디어 센터의 정가람 기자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드디어 아이폰 11과 그리고 애플워치 5를 소개해드리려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네, 제가 이거를 너무 궁금해서 사실 나오자마자 제가 매장 가서 사실 봤거든요.
이건 보고 싶었죠?
제가 가서 무릎을 탁 치고 왔죠. 카메라 키자마자.
뭐가 그렇게? <laughs>
<laughs> 네.
이게 실제로 출시 전에는 인덕션 디자인, 혁신이 없다 이러면서 좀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요. 근데 막상 출시된 이후에는 미국, 일본 이렇게 원래 아이폰이 인기가 많았던 국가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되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아이폰 11 그리고 애플워치 5 한번 언박싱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제 이게 10 제품이고, 그리고 애플워치 4세대 요거랑 같이 비교해서 한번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아이폰 11 프로입니다. 이번에 아이폰은 아이폰 11, 아이폰 11 프로, 아이폰 11 프로 맥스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한국은 이 아이폰 11 프로가 제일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아이폰 11 프로고요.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아이폰 11 프로랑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이 스페이스 그레이 그리고 midnight green, silver, gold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어떤 색상이든 일단 예쁘고요. 또 무난한 색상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좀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이폰 11은 색상이 좀 더 다양해요. 화이트, 블랙, 그린, 옐로우, 퍼플, 레드. 이 중에서는 퍼플이 대표 색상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린이 제 취저 색상입니다. 카메라가 초광각, 광각, 망원 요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요 셋 다 1200만 화소고요. 저는 좀 고백을 하자면 이 디자인 모두가 비웃을 때 혼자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디자인 굉장히 싫어했던 제 친구는 실제로 보고 나서 생각보다 그렇게 거슬리진 않네 이 정도로 말했습니다. 이 뒷면 여기 전체가 하나의 유리를 정교하게 깎은 거예요. 카메라 부분도 보시면은 약간 튀어나와 있어서 요거는 따로 유리를 조각해서 씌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도 같은 유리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버튼은 한번 짧게 누르면 화면이 꺼지거나 켜져요. 길게 누르시면 시리가 활성화됩니다. 이쪽 측면 버튼 보시면은 가장 위에 있는 이 작은 거는 무음 모드를 설정하는 거예요. 여기 두 가지는 위아래 볼륨 버튼입니다. 만약에 볼륨 버튼 요 두 가지 중 하나랑 이쪽 사이드에 있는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은 전원을 끄거나 아니면 SOS 긴급구조 요청, 이렇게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의 가장 대표적인 좀 장점은 바로 카메라죠. 이번에는 화각이 120도까지 찍히는 초광각 카메라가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먼저 초광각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한강공원을 한번 찍어봤고요. 이건 초광각, 광각, 망원입니다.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바라본 경복궁 쪽 view고요. 초광각, 광각, 망원 카메라입니다. 사실 초광각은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새로운 건 아니에요. 그냥 아이폰에 처음 탑재가 됐을 뿐입니다. 하지만 제가 좀 놀란 거는 같은 풍경이더라도 초광각과 광각 이렇게 렌즈를 좀 다르게 해서 찍으면 좀 다른 카메라로 찍은 것처럼 톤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아이폰 11 프로 같은 경우는 초광각으로 찍을 때도 다른 두 개의 렌즈가 열심히 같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광각으로 바꿔서 찍더라도 이전 사진과 화이트 밸런스 같은 걸 비슷하게 맞춰서 비슷한 톤의 결과물이 나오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인물사진. 아이폰 인물사진은 얼굴은 또렷하게 그리고 뒷배경은 흐릿하게 나오는 아웃 포커스 가능한 거 아시죠? 여기에 자연 조명, 스튜디오 조명, 윤곽 조명 이렇게 다양한 걸 선택할 수 있고요. 새롭게 하이 키 조명 모노가 추가됐습니다. 인물사진 모드는 저는 인물로 찍어도 좋지만 음식 사진 찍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되더라고요. 전면 카메라에 재밌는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셀피를 찍을 때 이렇게 해서 찍잖아요. 근데 친구들과 같이 찍을 때는 가로로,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화각이 보시면 조금 넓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영상도 너무 좋아졌어요. 일단 4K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흔들림 보정 기능도 훨씬 나아졌습니다. 제가 밤에 찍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촬영한 영상인데 밤에 찍었는데도 굉장히 또렷하게 나오고 그리고 흔들림이 보정이 돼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편리한 기능 중 하나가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너무 귀여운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막 여러 장 찍다가 갑자기 얘가 막 움직여서 저도 모르게 꾹 하고 길게 눌러서 사진에서 동영상으로 전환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이 전에 있던 이제 10 시리즈랑 같이 비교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쓰고 있는 이 10 같은 경우에는 11 시리즈가 나오면서 단종이 됐어요. 보급형 빼고 10S, 10 맥스까지 다 같이 단종이 됐죠. 물론 재고가 있으면 구매는 할 수는 있긴 한데 이번 최신작을 좀 밀어주기 위한 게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우선 이제 외관이랑 디스플레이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딱 봤을 때는 겉모습에서는 일단 크게 다른 점이 없는데 후면으로 뒤집어 봤을 때 카메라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시죠? 후면 쪽이 무광 재질이에요. 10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광으로 보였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도 좀 보이지만 이제 만졌을 때 지문이 좀 남죠. 또 바뀐 게 이제 로고 위치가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두 제품을 좀 더 폭에서 비교를 해보면 아랫부분에 보면 스테레오 마이크 부분에 보면 구멍이 좀 개수가 다르죠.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약간 버튼 위치도 좀 달라요. 조금 더 약간 미세한 변화가 있죠. 사실 이거는 예전 제가 10 살 때부터 얘기가 있었던 건데 카메라가 좀 돌출된 부분이 좀 더 도드라졌다고 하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좀 덜 도드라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를 좀 볼까요? 딱 봤을 때 이번 11 시리즈에서는 OLED XDR 디스플레이로 바뀌면서 확실히 화면 선명도가 조금 더 깊이 있고 좀 더 쨍하네요. 그리고 사실 이번 11 시리즈에서 야간 모드 부분인데요. 야간 모드 기능이 추가돼서 어두운 부분이 좀 선명하게 좀 보여지긴 하죠. 근데 이 야간 모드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flare ghost 현상 이슈가 좀 크게 있어요. 어두운 곳에서 촬영했을 때 렌즈의 빛이 반사되면서 잔상이 나타나는 현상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부족한 부분도 있어서 약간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또 같이 이제 출시돼서 또 얘기가 나왔던 게 바로 애플워치 5세대입니다.
이제 애플워치5 한번 자세히 설명드려 볼게요. 기능적으로 어떤 게 더 좋아졌냐면 일단 AOD, 화면을 꺼도 완전히 깜깜해지는 게 아니라 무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또 다른 걸 넘겨도 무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지금 제가 이게 차고 있는 게 이제 4세대인데 4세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누르면 안 보이죠.
Always on Display가 돼 있는 상태에서는 눈동자만 살짝 이동하셔도 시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 5세대에서 추가된 점이 있다면 또 나침반 기능이라고 할 건데요.
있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또 소음 측정 기능도 있어요. 말을 하면 지금 데시벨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좀 더 크게 말을 하면 데시벨이 더 올라가고요. 그런데 제가 실생활에서 이걸 얼마나 사용하게 될지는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그쵸. 사실 4세대에서 뭐 심전도 기능이나 이런 건강 관련된 이제 혁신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특이점이 좀 크진 않은 편이에요. 기존에 있던 기능이 좀 더 보완 업그레이드 된 측면에서 있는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았던 기능은 활동 링이었어요. 이렇게 빨간색은 하루 동안 움직인 거, 운동, 그리고 요 파란색은 내가 일어선 시간, 이걸 측정을 해서 얼마나 목표에 달성했는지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루 종일 일상생활을 하면서 활동을 얼마나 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제 움직임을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업그레이드 된 점이 있다면 재질에 있어서 티타늄이랑 세라믹 재질이 추가됐다는 점에서는 좀 견고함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이폰 11 프로와 그리고 애플워치 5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디자인 논란이 있긴 있었지만 좀 뜯어볼수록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카메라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역시 아이폰은 아이폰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의 카메라가 워낙 좋다 보니까 DSLR을 산다든지 이거를 굳이 안 하더라도 이제 폰만으로도 충분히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이번에 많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아이폰으로 진입장벽이 가장 어려워했던 부분이 itunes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데이터나 영상 이런 거를 받아봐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는데, 이번에 iOS가 12.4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migration이라고 이제 자동으로 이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전송 기능이 추가돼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에 이 정도의 카메라 좀 욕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많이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저는 가격도 사실 좀 이번 좀 메리트 있다고 하던데.
비싸요. 사실 비싼데 그래도 이 전작보다 가격이 같아졌어요. 그래서 더 높아지지 않았다는 거에서 그나마 저희가 한번 위안을.
또 오늘 마침 또 사전 예약이 있었던 이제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도.
너무 사고 싶어요. <laughs> 에어팟 프로로 한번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